안녕하세요. 서경욱TV입니다. 1차 이벤트를 실시합니다. 2020년 5월 26일부터 6월 30일까지 구독을 누르시고 댓글에 이메일을 남겨주세요. 예, 무료점사 2명 하고 100일 동안 축원을 한 다음 단주 5명을 뽑아서 연락을 드립니다. 댓글 남기실 때에는 무료점사를 하실 분들은 무료점사, 단주를 받으실 분은 단주라고 댓글에 써 넣어주세요. 이벤트 참여 시 구독은 필수입니다. 단 무료점사는 찾아오시는 분에 한해서 해드립니다. 많은 구독을 부탁드리며 많은 이벤트 참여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대신 내려온바다 집집마다 다 말명감을 걷어보노라. 대신 비밀도 재와보고 불사바라 신장 비밀 창고운 벌전들 막아서 우리 자손 나비들 다 내 손님들 여기 오신 손님들 만복이 깃들기를 우리 대신 할머니들을 축수발언 하여 포자하십니다.
아냐 천하대신이야. 벼슬하시는 할아버지 내려맞고 내 토당의 당대신이야. 네, 허니다 가물거다지만 뭔생한 게 벗듯이 예, 신명신장님들 하의 받아서 허니다 만성수님 열두 성수님들 하의동참 받아서 예, 벼슬공 내려주마. 걱정하지 말랍니다. 걱정을 이고지고 사시는 우리 의원님. 어허냐 눈만 뜨면 다 어냐 백성 걱정이고 눈만 뜨면 걱정이니 걱정 없이 살게 해주마. 어찌 어냐다 초상에 옛날 옛적에 할아버지 글 잘 쓰던 문장네들 너희가 어냐 다 들어쓰고 천문 할아버지 불쌍한 내 자손들이야.
예, 맞습니다.
너 참 좋구나. 도당의 양주시 오냐 부공님 지접에 지접을 해보니 참 좋구나. 나만일대로 뭐다 백성들이 하얗게 옷을 입고서는 뭐다 들어도 살려달라고 들어서고 병든 자 고쳐주마. 내 오냐 없는 자 북이천 생겨주고 벼슬 원하는 자 벼슬공 돋아주마. 내 자손들아 다 크고 작은 사고마가 가시고 너 내 오냐다 초상 없는 자손이 어디 갔나 다 그래도 부르시고 가지셔서 뭐가 건건집질해서 이렇게 왔다가도 재수 열어준답니다. 걱정하지 말랍니다. 그래요. 네. 밤을 낮삼아 뛰어다니고 낮을 밤 삼아서 뛰어다니니 종종걸음 누가 알아주기를 허나 내 자손아 걱정 마라. 너희 학교 가는 게 소원이고 다. 예, 걱정하지 마라. 어쨌든 하나 둘 세 반만 자고 나마는 좋은 일 있어. 예, 천하같이 도와주마. 강성그치 높은 수저는 평지되게 낚아이 가시고 아이고 재수여라 도와줍니다. 뭐다 하나같이 불쌍하고 자녀나기가 그지없어. 내가 보니까 말이다. 예, 헌야다. 제다 말이지. 벼슬도 소원이고 벼슬도 소원이지만은 여보 돈이 있어야 양반이라며. 그 돈도 벌어주마. 올해 새끼가 학교에 가서 척 붙어가지고 살라면이 좋게 만들어줘야 되는데 조금은 걱정이 많고 원하는 게 많고 욕심이 있어 놨습니다. 사람이 말입니다. 있을 곳에 있어야 하는데 어떻게 올라가야 되는데 아직 안 올라가고 속을 새기고 있습니까? 내 올려주마. 벼슬고 높이 높이 올려를 준답니다. 걱정하지 마. 예, 내 백성들아 내 자손들아 소원여라. 그래도 여보, 예, 아니다. 조상이 제일이야. 어쨌든 다 밥새끼 먹는 거는 그냥 난채로다가 난복으로 살아도 어냐 더 이상 원하는 거는 나라님이 되고 나라 녹밥을 먹는 건 조상이 도와줘야지. 가문에 이런 벼슬하던 할아버지가 없으면은 절대로 어냐 다 출세를 할 수가 없답니다. 그러니 다 할아버지가 다 어느 성수님이라고 신령님이 다 안안 받아서 도와주겠습니다. 보자. 내년 3월달에 될까요? 좋은 일 있겠습니다. 지금은 인간 둘이서 괜히 씹어제끼는데 걱정하지 마라. 입이 근질어서 그래. 아니야, 뚫어진 입이라고 그냥 말하는 거니까 신경 쓰지도 말아요. 내 말하라고 생긴 입이라서 좋은 말만 해야 되는데 내 어냐다 어냐다 성수님들 씌우셨다가는 도와줄 터이니 걱정하지 말랍니다. 그래. 우리 할아버지 잠깐만요. 할아버지.
강의가 어디 갔어? 강의 가져와. 강의가 어디 갔어?
그 아래 있는 거야. 아래.
허니다 궁안 대신 아니냐 나라 대신 아니시냐. 네, 임금님 앞에서 놀고 나라님 앞에서 놀더나. 예, 허니다 궁안의 말명감을 져서 나라의 대신 할머니들이야. 내 민비마마가 아니시냐 명성황후가 아니시냐. 예, 허니다 이양대감 내려받으시고 이월한천의 당대감의 당토닥의 선왕님들 아니시냐. 궁안 대신들 내려받아서 선왕에 지잡을 했다. 육천자랑 삼천원 당의 왕래도당의 실산을 놓아서 네, 허니다 팔도는 허니다 가까우래 몇몇 천지 이름 노러 가잔다. 죽을 중생 살리러 가잔다. 예, 나라 이름 속자를 높이 높이 걸어서 간데마다 오냐다 실수 없이 도와서 예, 내 자손들의 전한 대신이구나. 오냐다 내 할머니 성수원날의 전한 대신 할머니들이야. 네, 혼자 들어섰다가 어쨌든 간데마다 물 맑히고 성제님 내려받아서 나라 예, 혼자 나라만 신시우실지게 궁한 대신 차례차례 연차례를 들어있었다가 예, 혼자 선덕여왕을 내려받고 세종대왕을 내려받아서 토당에 치잡을 했다가 덮고 받다 보니 그런 줄 알라고 저런다 씨. 아, 임금이도 마음소야. 우리나 대신 그동보자 우리야 대신에 그동보자. 높은 산에 눈 날리듯 얕은 산에 재 날리듯이 천하루다 천하 대신 영산사산에 대신 할마이 도당에 대신 눈에 대신 왕구 정성의 귀를 바쳐서 천한 대신 성수 대신 우리나 대신에 고동보자. 신기하고 석을 내어 불려보잔다.
나설 적에 성수나 파리야. 남의 단골 묵혀가고 내 단골을 묵혀서 나만 일대로 들여나 불려나 보잔다. 무당의 대신 전한 대신 신의 자손들 불릴 대신 녹의 동상 내리다도 하자 없이만 도와라. 예, 헌여다 우리 대신 할머니들이 말이야. 예, 헌여다. 섰다가도 부해통이 날라르다 말라르다 날라르다 말라르다 그래. 그러나 저러나 애쓴 정성이야. 네, 대신 할머니들 다 들어섰다가 재수 열어주니 거기 큰 대신 아니냐. 네, 헌야다. 아, 걱정하지 마시교. 맘먹은 일 뜻과 같이 도와주고, 아이고 이리 봐도 불쌍하고 저리 봐도 불쌍해서 우리 대신 할머니들이 애기 똑딱 학교 가게 도와주고 뭐냐면 벼슬공 세워주고 도와를 준다니 걱정하지 말란다. 그래 재수있가시다. 그래야 조금만 더 고생해 하는 길에 그러니까 그냥 한밤 자고 한밤 자고 이렇게 해서 조금만 더 고생하고 나마는 좋은 일이 가시다. 우리 대신 할머니들이 말이야. 내 신에게들 몸짓 대신 전한 대신이 제일이야. 그런데 말이야 아주 다 말이지. 예, 우리 대신 할머니들이 그냥 조금 선주정이 조금은 나지만 그냥 안 사두고 그냥 보는 이도 많고 듣는 이도 많고. 그럼 아이고 그냥 내 할머니 애쓰고 그냥 점잖은 체면에 그냥 화를 낼 수도 없고 안 낼 수도 없고 그러니 저러니 어떡하겠나. 이 대신 할머니가 약간 뭐냐 하면은 다 그냥 그런 할머니가 있어. 그런데 말이지 애들 애쓰는 것도 모르고 소리를 버럭버럭 질러대면서 뭘 가져오라고 소리를 지르고 이 잡아먹을 년들아 그것도 모르냐 그러고 다 욕을 해본 적도 있고 안 해본 적도 있어. 그런데 말이지 어쨌든 다 할머니가 이 베라를 먹을 년들 같으라고 그것도 못 알아듣느냐. 그래야 뭐냐 양주시 일대동 만대동에 편안하게 도와주고 걱정하지 말어. 아이고 까짓거 말이야. 저기 여기 남자들이 조금 있긴 한데 그 뭐 대수야. 그냥 여자라도 출세를 해보고 올라가지. 여자라서 조금 그런 것도 있어. 놈들이 듣나? 응. 아무도 안 들었지비. 아, 내 오냐다. 우리가 오늘 마음껏 놀고 양껏 오냐다 도와줄 테니 걱정하지 말란다. 그래. 네, 그래요. 오늘은 내 백성 날이고 내 날이고 내 자손의 날이 이루다. 어서 오십시오. 네, 오냐다. 아, 이렇게 가톨릭 대학 교수님이 그냥 무당집에 오셨는데 어이구 악수 좀 하고 다 어서 오십시오. <laughs> 날도 굳은데 오시느라고 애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요. 네, 오냐다. 여보 그만 짓거리고 그만 대충대충 하고 살라면이 다 저기 놀 사람들이 많아. 보니까 지들도 다 신났대. 한 걸음씩 해야지. 저 의원님도 다 한 번 뛰었으면 좋겠는데 보는 이 많고 듣는 이 많아 점잖아서 못 뛰겠나요. 다. 예, 일로 오세요. 그러면 에이 모르겠다. 여러분들 뭐냐면 모르겠다. 그냥 찍어 그냥. 여기 정성호 의원이래 이제. 자, 그냥 나는 선거법에 안 걸려. 무당은. 이 당 저 당에도 무당은 아무 당도 아니니까. 여보, 저 일로 오세요. 일로 인사하세요. 그냥. 어제도 예, 그냥 이렇게 우리 저기 잘생겼어요 보니까 제가 좀 잘생긴 남자를 좋아하는데 <laughs> 네, 우리 정 의원님 잘생겼습니다. 자, 박수 한번 쳐주세요. 감사합니다. 나라를 위해서 일하시라고 의원님 일로 와. 양주시 일꾼입니다. 네. 양주시 시의원님 일꾼이십니다. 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박수를 치는 게 이 시점에서 아유 답답해서. 네. 그냥 이 대신 할머니가 선거운동 해줬으니까 분명히 이기고 될 거야. 나중에 이렇게 되거들랑은 잊지 말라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한 푼도 안 내놓고 잊지 않으면은 다시 입을 싹 닫고. 아, 여보, 여기다 괜히 불렀는 줄 알아. 여기다 여기 뭐 있어. 옳지, 옳지. 다 여봐라. 말은 해야 되고 님은 품어야 되고 고기는 씹어야 맛이랬다고.
저는 걸려서 많이 못 내요.
다 어냐.
걸려서 안 돼.
3만 원 이상은 걸린다며.
예, 3만 원, 예, 걸려.
몰래 주면 되는데.
아니, 걸려서 안 돼.
아, 아무도 몰래 주면 되는데 걱정하지.
여기는 걸려서 안 돼.
봉투를 찢어놓고 기다리고 있건자 박카스 봉투를 하나 찢어놓고 지들도 거기다 뭐 달라고 기다리고 앉아 있으니 얼마나 구여워. 우리 여기다가 뭐 논다고 내 할아버지 친척 때 와가지고 거기다 저기다 봉투를 하나 찢어가지고 살라면 기다리고 앉아 있으니 어쩔 거냐 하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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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 공수천. 그러지 그러지 다. 에이구 그냥 제신하지 말고 그 성질에 볶아 제끼지 말라고. 어? 성질머리가 있어서 괜히 지서름에 볶아 제끼고 그러지 마라. 밤이면 잠을 못 자. 무슨 소리만 들으면은. 그지? 그러니 다 그래가지고 잊어버려. 크게 되려면은 그냥 잊어버리고 있잖아. 그냥 마음 넉넉하게 가자. 부녀회장으로 있으려면 말이 많고 다리 많아. 응. 되는 일에 말이 많고 안 되는 일에 말이 많아. 그러니까는 다 그냥 참. 그리고 아이가 조금 걱정 근심이 있지만은 괜찮아. 걱정하지 말랍니다. 이 사람은 다.
부회장 남편
아, 그래요? 아유, 신랑 욕했으면 큰일 날 뻔했다, 야. 아이고, 세상에 잘생겼네. 아이고, 잘생겼시다, 그래요. 어서 오시겨.
어서. 아이고 큰일 날 뻔했네. 잘생겼구나. 정말 둘이 아주 찰떡궁합이야. 내가 보니까 100년 천수만수 같이 사시고 이 양반도 나라에 녹을 먹을라. 뭐라냐? 나라에 녹을 먹어도 공무원이지?
공무원이에요.
그렇지.
양주시.
양주시에?
예.
응. 무언을 뭐
통신.
그래요. 통신은 뭐다 제 일로 갖다 주라고 앞으로는. 야, 호냐! 그러면 11조로 갖다 바쳐야 돼, 여기다가. 너, 호냐, 다 불어가지고 너 혼자 쓰면 돼가냐. 그냥 다, 양주시 통신은 다 일로 가라. 예. 한 조금 있으면 더 괜찮아요. 다 시작한 지 얼마나 됐어? 응?
승진이 30년.
30년 됐어? 근데 지금 뭔가, 왜 개장밖에 안 했어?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가라. 예, 오냐다. 어?
왜 이거 아주.
뭘 잘못했나? 왜 개장밖에 안 했어?
아, 잘못한 게 많아서 그렇죠. 뭐. 키가 너무 커서 그렇죠.
키가 너무 커서.
아니, 왜 개장밖에 안 했어? <laughs> 올라간다, 올라, 올라, 승진하겠다. 응. 올라간다.